문제 보시면 지금 두 정수 A, B에 대하여 A는 양수고 B는 음수래. 근데 B의 절대값이 삼이래. 그럼 B는 음수라며. B의 절대값이 삼이란 얘기는 B는 마삼이라고 확정 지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B는 A보다 사만큼 작대. 그러면 A는 양수인데 B가 사만큼 작은 거야. 그럼 B한테 사를 더해줘야지 A가 되는 거 아니야? B가 더 작다며. B는 사만큼 작아? 그럼 B한테 사를 더해야지 A가 되겠네? 그럼 요 B는 아까 찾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고 마이너스 삼과 사를 더하면 어떻게 돼? 일이 바로 A였던 거죠. 문제에서는 A랑 B를 빼라고 했어요. A는 지금 방금 구한 일, B는 아까 구한 마이너스 삼. 얘네 둘을 뺀다면, 자, 우리 뺄셈 안 하기로 했죠? 덧셈으로 바뀌면서 뒤에가 반대부호. 그럼 사. 답으로는 이 번이 되겠네. 그래서 칠 번의 답은 이 번이었네요.